안녕하십니까. 경북글로벌게임센터 서포터즈 7기 엥뿌팀 조장 이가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경북글로벌게임센터의 센터장님을 만나 뵈어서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저희 센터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저희 GBGC의 혹시 비전 철학을 알고 계실까요?
음. 저희들은 아무래도 기업을 지원하는 곳입니다. 테크노파크가. 그 경북에 있는 게임 기업들 그리고 컨텐츠 기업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것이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전체 또는 글로벌로 진출하기 위해 그런 부분들을 기업들과 동행하는 게 가장 큰 비전이고 목표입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스타트업 발굴 및 지원 전략은 혹시 어떻게?
이런 컨텐츠나 게임 기업들은 아무래도 관련 학과, 이러한 그 지역에 관련 학과에 있는 학생들이 여기 지역에 있는 기업들하고의 친밀도를 높여가면서 그 기업들이 뭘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기업을 운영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스타트업이 되는 것이고, 그 창업하는 기업들이 협력하게 된다면 그런 어떤 창업 기업들이 나중에 또 일자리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기 쉽습니다.
저희 경북글로벌게임센터 서포터즈 경글이 7기에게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해주고 싶으신 말 있으실까요?
네, 네. 예, 저희 센터 초기부터 시작해서 우리 기업들 홍보, 센터 홍보, 그 다음에 또 이 안에 있는 커뮤니티를 이용해서 홍보를 많이 해주셨는데, 각종 우리 행사 때마다 오시고 했는데 조금 더 기업들을 위해서 많은 활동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지금까지는 GBGC 센터장님을 만나 뵈어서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저희 이번에는 경북 글로벌 게임센터에 입주하고 계신 팀 롱소드의 대표님을 만나 뵈어서 인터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저는 이번에 팀 롱소드 이종민 대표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질문을 드려볼 건데요. 혹시 기업 팀 롱소드에 대해서 자세한 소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는 2021년부터 케이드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뜻이 맞는 친구랑 함께 팀을 꾸리면서 이 팀으로서 시작을 한 회사고요. 콘텐츠 진흥원에서 저희가 인디게임 개발 기획 공모전에서 선정되면서 프로젝트 자체 더 좀 깊숙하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게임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와 비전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팀 롱소드는 저희 전략과 액션이 결합된 게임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스타트업을 시작한 이유는 게임을 통해 사람들에게 몰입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멋진 팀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종민 대표님과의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대표님 혹시 어떠셨을까요? 오늘?
저는 인터뷰가 처음이라서 좀 긴장되긴 하네요.
네. 잘 대답해주신 대표님한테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이만 인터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